참 예수님, 서울대교구 대치동 성당 보좌신부 배우석 리노입니다. 오늘은 연중시기를 여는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 처음이라는 말은 우리를 설레게 하는 단어입니다. 무언가 어색하면서도 애틋하고 실수가 참 많았음에도 다 지나고 돌이켜보면 가슴 뛰는 그런 순간, 그것이 바로 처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작년 이월 서품을 받았습니다. 여러 해를 신학생으로 또 부제로 살아왔지만 한 명의 사제로는 첫 발을 내딛고 그렇게 노련함 없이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시작을 했습니다. 첫 임지에 도착하고 드는 마음은 나는 아직 그대로인데 새로움이 아직 익숙해지기도 전인데 모든 것이 원활하게 돌아가는 그런 세상이었습니다. 나 혼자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시간 속에서 뒤처지는 시간 속에 살아가는 느낌이기도 했습니다. 세상이 나보다 빠르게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복음의 장면 역시 느긋한 장면인 것처럼 보이면서도 속도감 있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처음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곧바로라는 단어가 여러 번 등장합니다. 그리스어로는 에우티스, 영어로는 immediately라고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마르코 복음에서 꽤나 자주 등장하는 단어인데 다른 설명도 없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곧바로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 역시 야고보와 요한을 보시고 곧바로 그들을 부르십니다. 우리 삶은 한순간도 멈춰있지 않고 끊임없이 흘러갑니다. 때론 쉬었다 가야지 생각하면서도 시간은 여지없이 현재의 나를 지나쳐 가곤 합니다. 우리의 신앙 역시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즉시 부르십니다. 바로 사랑으로 부르십니다.
내가 준비된 다음에, 내가 깨끗해진 다음에, 내가 합당한 사람이 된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죄 많은 내가 용서하시는 하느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우리의 죄와 잘못을 하나하나 판단하기 이전에 우리를 당신 자녀로 받아들이십니다. 사랑하는 하느님의 모상이신 여러분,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은 단순히 회개를 위한 우리 죄를 바라보기 위한 시간이 왔다는 것만이 아니라 매 순간 즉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께서 우리의 모든 순간들을 위로하시고 또 용서하시고 그에 앞서 사랑하시는 그분께서 우리 앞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사랑은 변하지 않고 우리를 존재 그 자체로, 있는 그 자체로, 살아있음 그 자체로 우리를 사랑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다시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차근차근 따라갈 것입니다. 그 안에서 참 사랑이신 그분의 마음과 함께하는 여정을 시작할 것입니다. 매일이 새로운 것처럼 우리의 떨리고 때론 미숙한 우리의 하루를 은총 속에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아멘.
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컨텐츠.